오늘의 일정은 피라미드 관광입니다. 카이로행 비행기가 두 시간 늦어지는 바람에 갑자기 분주해졌습니다. 저 밑으로 최초의 피라미드라는 조세르왕의 계단식 피라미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고대 수도 멤피스와 사카라까지 돌아볼 예정이었으나 시간상 불가능할 것 같다고 가이드가 설명합니다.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기자의 대피라미드를 보기 위해서 출발하였습니다. 카이로 시내를 지나서 기자를 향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삼 기의 피라밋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마치 피라미드를 중앙에 두고 원을 그리면서 버스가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카이로 회담이 열렸던 호텔은 지금 수리 중에 있습니다. 대피라미드의 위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개의 피라미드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쿠푸왕의 피라미드입니다. 일명 할아버지 피라미드라고 하죠. 피라미드를 처음 본 동기들은 어안이 벙벙한 모양입니다. 그 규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정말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을 정도로 놀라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학과에 입학하여 첫 학기 서양사 개설을 들을 때 고대 사 대 문명 중에 하나인 이집트 문명을 상징하는 피라미드를 배웠습니다. 살아생전에 저 모습을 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그때 가졌는데 이렇게 여러 번 보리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경주의 첨성대를 역사책에서 보고 그 금요를 짐작했는데 수학여행 때 막상 가서 보니 너무나 작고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피라미드는 제가 머릿속에 생각한 것보다 아마도 사, 오 배 정도는 더 커서 정말 놀랄 지경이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 피라미드를 노예들을 강제 노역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농한기에 정상적인 노임을 지급하며 공사를 진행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실인지 여부는 확인할 바 없으나 아마도 역사학자의 말을 믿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기원전 사천오백 년 전의 일이지만 이집트 문자가 현재까지 기록으로 남아있고 그것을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역사적 사실들이 아마 기록에 의해서 확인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통상적으로 관광객들이 기념 촬영을 하는 곳입니다. 두 기의 피라미드만 그 화면 속에 담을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낙타를 타고 세 기를 겹쳐서 볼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할 예정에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규모와 그 정교함에 모두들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고 기념 촬영을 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제가 부부들 사진을 모두 촬영해 주었습니다. 기념사진 뒤로 지나가는 낙타가 더욱 정겹게 느껴집니다. 우리 노동호 동기는 마치 아랍인처럼 머리에 두건을 두르고 있습니다. 나이가 칠십이 되어서도 이런 여행을 즐기면서 모두들 행복해하니 이 여행을 계획하고 준비한 나도 덩달아 행복을 느낍니다. 이제 우리 일행은 모두 낙타를 타고 피라미드를 더 상세하게, 더 멋지게 볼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동수씨 몇 분이 낙타 타는 게 약간 좀 두려웠던 모양인데 그래도 막상 타고 나니 다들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낙타 줄을 잡고 이끄는 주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낙타들도 순해서 주인의 말을 잘 따릅니다. 물론 얼마 전에 낙타에서 떨어져서 관광객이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지만 아마 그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진하면서 왼쪽으로 보이는 피라미드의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위치에 따라서 그 모습들이 시시각각으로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맨 뒤에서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면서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결국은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만 찍게 돼서 좀 다양한 모습을 보기는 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변화된 모습을 찍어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은 하였습니다. 이제 삼 기의 피라밋이 정연하게 늘어선 모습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모두 내려서 다시 한번 기념 촬영을 하고 그 모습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낙타는 탈 때보다 오히려 내릴 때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낙타가 다리를 굽히면 경사가 심해져서 조금 좀 위험한 모습을 연출하게 되죠.
이제 본격적으로 각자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피라미드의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까 본 모습과는 많이 다르죠? 젊은 시절처럼 손을 높이 쳐들고 심지어 점프까지 해가면서 멋진 장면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잘 아는 친구들끼리 함께 여행을 하니 여행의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남에게 민폐를 주는 행동이 아니라면 어떤 행동을 해도 친구끼리야 다 용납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이가 들었어도 아직도 젊음이 살아있다는 듯 정말 멋지게 멋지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건 뭐 아예 하늘을 날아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모두가 행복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기운이 넘칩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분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홍석동기가 갑자기 낙타에서 내려 걷기 시작합니다. 잠깐 걸고 말, 말겠거니 했더니 그게 아니라 스핑크스가 보이는 곳까지 끝까지 걸어왔습니다. 스핑크스는 반신반수의 신비한 조각상이죠. 아버지 파라오인 케프레의 장제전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오늘의 여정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고대 수도 멤피스와 사카라는 결국 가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질 못했습니다. 이제 미국의 두 부분은 돌아가고 나머지 일행은 그리스 여행을 계속해서 진행하게 됩니다.